엑스알피의 가격이 최근 상승 추세에 접어들면서 홀더들에겐 폭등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는데, 독일 은행과 대규모 협업을 통해 유럽 금융권의 침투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 일정이 얼마 안 남은 가운데 기관의 채택이 늘어나는 것은 소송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면서 xrp 현물 이티에프라는 대형 호재를 승인이라는 결과값으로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엑스알피는 두바이에서 국가 차원의 규제 승인까지 받은 상황인데요. 오늘 방송에서 엑스알피가 어떤 이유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기사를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 십육일 가상화폐의 운명의 날이 다가온다고 하는데요. 트럼프의 관세 폭탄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등 암호화폐들이 요동을 치고 있었죠. 유월 십육일은 에스이씨의 소송 최종 판결과 뉴욕 증시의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 등이 걸려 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의 법적 분쟁이 이번에 최종 판결을 통해 새로운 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에스이씨는 항소 법원에 진행 상황을 보고해야 하는 이 육십 일 기한을 부여받았고 바로 그 마감일이 유월 십육일인 거죠. 그리고 이 시한은 단순한 행정 마감일이 아니라 이 사건의 향후 향방을 결정해줄 중대한 분기점이 되어줄 겁니다. 에스이씨가 예정대로 항소 법원에 상태 보고서를 제출을 할지, 그리고 양측이 형신 요건을 충족하는 신청서를 새롭게 낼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그 결과가 리플의 기업 활동뿐만 아니라 향후 미국 내 암호화폐 규제와 업계 전반의 법적 기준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씨는 프랭클린 템플턴이 제출한 xrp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여부를 유월 십칠일에 결정할 예정인데요. 승인이 이루어질 경우 월가 자금 유입 기대감에 따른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제이피모건은 이티에프가 일 년 이내에 이 팔십억 달러의 자금 유치할 수 있다는 분석을 하기도 했죠. 다만 에스이씨가 승인을 시월까지 연장할 가능성도 존재하기는 하지만 사실상 승인은 시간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출범 이후 엑스알피는 육 개월 동안 삼백사십오 퍼센트를 상승을 하면서 대표적인 친암호화폐 정책의 수혜 코인으로 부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는 엑스알피와의 소송 종결 이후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까지 발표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기사를 보시면 리플, 우리들의 엑스알피가 독일 디지뱅크와 대규모 협력을 했다고 하는데요. 유럽 시장에서 영향력 확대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은행인 이 디지뱅크가 리플 기반의 디지털 자산, 이 custody 플랫폼을 공식적으로 출범을 하며 리플의 기술이 전통 금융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에 깊숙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디지뱅크의 리플 기술 통합은 독일의 진보적인 전자금융법에 기반을 하는데요. 이 법은 기관들이 종이 증권 없이 디지털 증권을 발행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함으로써 엑스알피가 토큰화된 자산 및 잠재적으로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이 씨비디씨 개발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게 될 겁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를 수탁 서비스로 위장한 씨비디씨 인프라라고 지칭을 하면서 리플의 전략적인 행보에 대한 해석을 내놓기도 했죠. 리플은 전통 은행업 진출을 조용히 추진해 왔었는데 이제 그 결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뱅크는 리플의 기술을 활용해 토큰화된 채권 및 암호화폐 증권과 같은 디지털 자산을 관리하면서 이는 독일 법률에 따라 완전히 승인된 사례라고 하죠. 흥미로운 점은 디지뱅크가 리플의 기관급 수탁 시스템을 실제로 도입한 최초의 유럽의 주요 은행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선례는 다른 최상위 은행들의 뒤따르는 움직임의 발판이 되어줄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엑스알피가 있고 발행부터 결제까지 전체 디지털 자산 프로세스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엑스알피가 수행하고 있는 거죠. 엑스알피는 별다른 홍보나 헤드라인 없이도 규제된 금융 시스템의 근간을 꾸준하게 구축하고 있었는데 이는 조용한 침투 전략의 일환이며 디지뱅크는 그 시작에 불과할 겁니다. 실제 고객과 실제 자산이 활성화됨에 따라 유럽 금융권에서 리플의 입지는 더 이상 투기적인 것이 아니라 이미 확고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리고 리플뿐만 아니라 많은 코인들이 본인들의 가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탈중앙화, 이 웹쓰리 테마에 공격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탈중앙화 테마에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종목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의 시드를 불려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업비트, 빗썸 등 암호화폐 거래소와 서울, 부산, 인천 등 지자체들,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들이 웹 삼 점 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이번에 진입하는 웹 삼 점 영 종목이 최소 사천 퍼센트 이상 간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고 있다는 건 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는 최소 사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밈코인들이 상승을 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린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 걸 후회하지 마시고요. 저 이태준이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세요. 만약 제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으로 웹쓰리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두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 계좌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웹쓰리 하나 보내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난 계좌 심폐소생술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드린 종목을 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게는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되어줄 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겠으면 만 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에 넣고 올라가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사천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걸 두 눈으로 직접 보시게 될 거고, 십만 원 들어갔으면 사백만 원으로, 백만 원 들어갔으면 사천만 원으로 나오게 되실 거니까요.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웹쓰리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뒤 네 자리 남겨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태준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해외 대기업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이 웹 삼 점 영으로 미래를 주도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시는 웹 삼 점 영 시대의 기반을 마련하고 블록체인 허브 도시 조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인천 블록체인 허브 센터를 구축했다고 이미 공표를 한 상태고요. 아울러 인천 전 지역의 블록체인 기술 발전과 산업 성장을 촉진하면서 블록체인 산업 생태계 발전을 위해 인천 블록체인 산업협회 또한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은 이미 작년 부산 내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소액 결제를 허가하면서 소상공인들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부산 소재의 금융기관들이 특례를 받아야 한다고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부산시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원자재, 귀금속, 지적재산권, 탄소 배출권, 토큰 증권 등 모든 가치가 있는 자산을 토큰화해 이십사 시간 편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디지털 자산 거래소를 순수 민간 자본으로 연내에 설립할 계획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에 질세라 서울은 행정에 블록체인을 도입하려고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울시를 변화를 선도하는 웹 삼 점 영의 허브를 만들 것이라면서 국제적 웹 삼 점 영 생태계 조성에 앞장설 것이라는 포부를 드러냈고, 웹쓰리 페스티벌을 열면서 웹쓰리 분야의 글로벌 선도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행사까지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아는 현대카드는 이번 웹 삼 점 영 컨퍼런스에 참가하면서 웹 삼 점 영을 통한 엔에프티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죠. 여기에 더해서 네이버는 네이버 페이의 디지털 지갑 월렛을 출시하면서 웹 삼 점 영 기반 콘텐츠를 통해 암호화폐 상용화에 나서고 있고요. 중동 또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달러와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웹 삼 점 영 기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일머니로 사실상 가장 많은 부자들이 있지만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의 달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판도를 바꾸려 일찍이 디지털 자산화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삼 대 엔터라고 할 수 있는 에스엠과 와이지에서도 웹 삼 점 영으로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팬덤을 소유하고 있는 블랙핑크 같은 경우 암호화폐 시장의 자본이 엔터로 굴러 들어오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코인을 사야 되는 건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다른 코인에 물려서 쳐다도 안 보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저는 그게 전부입니다.
우선 우리들이 알아야 될 테마가 있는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그 잠재력을 키우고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밈코인 웹 삼 점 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주도할 테마들인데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에 불을 켜고 봐야 되는 테마가 바로 웹 삼 점 영인 거죠. 여기저기서 말은 많이 나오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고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코인을 찾다 보면 웹 삼 점 영 관련 코인이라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긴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게 뭔지를 알아야 투자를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일단 웹 삼 점 영이 뭔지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웹 이 점 영은 한 차례 더 진화를 하는데요. 이용자들은 인터넷에 언제나 접속이 가능해졌고 기업이 제공하는 플랫폼을 통해 다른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서비스를 마음대로 공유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결과 플랫폼의 역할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소수의 사업자들이 웹 생태계를 주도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구글, 페이스북, 인스타, 틱톡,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플랫폼 사업자들은 간단한 회원가입만으로 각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했고 사용자들은 이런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데이터를 생성하기 시작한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웹 이 점 영 플랫폼의 사용자들은 폭넓고 질 좋은 웹 환경을 제공하는 대가로 이용자들의 데이터와 그 소유권을 가져갔습니다. 이 말은 회원 가입을 할 때 적었던 내 개인정보를 가져갔다는 소리예요. 일찍이 데이터의 가치를 알았던 기업들은 이용자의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수집하고 그걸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면서 대부분의 수익을 독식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결국 쌓여가는 데이터는 기업의 거대 자산이 됐고 그 결과 웹 이 점 영은 중앙 집중화가 되면서 폐쇄적인 플랫폼은 이용자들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권력을 갖게 된 거죠. 그 와중에 페이스북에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터지면서 플랫폼이 수집 관리하는 개인정보의 가치와 보안의 중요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강화되는 추세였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등장한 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웹 삼 점 영인 거예요. 진정한 탈중앙화, 인공지능까지 결합된 기술의 정점인 웹 삼 점 영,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까지 해외 대기업들이 모든 기술을 총동원하여 투자하고 있는 이 엄청난 테마주를 이천이십오 년 주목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해외 대기업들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나이키나 스타벅스, 페이스북 같은 글로벌 기업들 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케이, 엘지 등 국내 대기업에 더해 서울, 인천, 부산 등 정부까지 공격적으로 참여하면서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확장이 되고 있는 이 웹 삼 점 영 생태계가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 그동안 숨겨왔던 날개를 활짝 펼 수 있는 중요한 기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웹 삼 점 영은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나라가 직접 투자를 이끌어가는 테마주, 즉 주력 경쟁기술 분야인데요.
기술 테마주 분야에 초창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축적했고 그 중에서도 소수의 투자자는 살면서 평생 한 번도 만져보지도 못할 돈을 손에 쥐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웹 삼 점 영이라는 분야를 소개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투자의 수단으로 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아주 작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투자할 테마를 개발한 기업이 탄탄한 회사인지 충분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지 까다롭게 확인할 필요도 없이 해당 테마에 관련만 되어 있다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더라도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받는 장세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는 존재를 하는데요. 그걸 바로 테마 시즌이라고 전문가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비트코인의 불장을 맞이하면서 역대급으로 몰아칠 테마로 기관들이 손에 꼽는 테마 중 하나가 바로 웹 삼 점 영이기 때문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웹 삼 점 영은 앞으로 인공지능과 탈중앙화를 포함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시대를 열어갈 것이고 그곳에 투자한 기관과 개미들은 천문학적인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테마에 해당되는 코인들은 수백 가지가 넘던데 이 중에 과연 진짜는 무엇인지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기업들에 더해서 국가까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 폭등이 나오기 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등 해외 대기업들은 이미 투자를 했고 서울, 인천, 부산을 포함해 정부까지 나서서 투자를 하면서 삼성, 에스케이, 엘지, 네이버까지 국내 대기업 절반 이상의 발을 담그고 있는 이 종목으로 올해 인생 역전을 노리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번호로 웹쓰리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이 올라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먼저 받으시고 업비트든 빗썸이든 바이낸스든 관심 종목에라도 넣어두세요. 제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다음번에 들어갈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 헛소리를 한다? 그러면 오셔서 뺨을 때리세요. 정신 좀 차리라고요. 그럼 오늘은 부자 되는 미래를 상상하면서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곧 현실이 되실 거예요.